자, 한번 들어서 잘 모르겠죠? 열심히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분할표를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방암일 확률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원래는 이런 표를 그리고 그리면은 쉽게 이해가 돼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한계 확률이라고 부릅니다. Marginal probability. 그 다음에 얘가 joint probability, 결합 확률이라고 불러요. 우리 교집합. 근데 얘는 뭐냐면 A라는 조건이 주어졌을 때 B 확률을 가지고 계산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린 요거를 계산한 거예요. 이거를. 무슨 얘기냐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유방암에 걸릴 확률하고 이거를 나타내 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유방암이었을 때 포지티브일 확률, 그러면은 얘 확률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죠? 이거를 밑에도 이제 나오고요. 얘를 좀 더 표시해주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우리는 포지티브일 경우에 잘 보세요. 우리가 지난번에 분할표 할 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분할표 할 때 중요한 건 여기라 그랬죠. 그죠? 여기다가 행에다 놓고 한다 그랬어요. 우리는 이 정보를 안 거예요. 이 정보를 아는데 얘분의 얘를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밑에 분의 위에를 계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지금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정보를 가지고, 즉 가로의 정보를 가지고 세로의 정보를 유출해내는 과정을 어려운 식의 계산해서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요거를 한 거예요. 요거 포지티브하고 요 포지티브인 경우를 거꾸로 유추해서 요거를 계산해낸 거예요. 그래서 전체 중에 얘하고 얘를 계산해서 나타내 준 건데 이 계산하는 거를 아까 전에 본 것처럼 조건부 확률에 의해서 이렇게 계산이 나타나지게 된 겁니다. 베이즈의 확장이라서 이렇게 여러 개가 돼 있을 경우가 있어요. 두 종류가 아니고 종류가 세 개가 있을 때, 세 사건이 동시에 일어났을 때는 어떻게 돼요? 걔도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상센터 A, B, C 대학이 있을 때, 병원이 세 개가 있을 때 0.5%, 0.3%, 0.2% 이랬을 때 의료사건 건수가 A 병원이 0.001, B가 0.005, C가 0.008일 경우에 A 병원에서 발생할 확률이 몇 퍼센트냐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계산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중에 0.5 중에 0.0000, 0.001%가 나왔고 그 중에 여기 분의 2%, 이거 분의 이거, 얘가 분모가 되는 거죠. 밑에 전체가 되고 그 중에 A병원인 요 확률만 계산해야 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은 뭐냐면 전체를 지금 알려고 하는 겁니다. 어렵죠? 그죠? 그러니까 꼭 가서 다시 한번 들으셔야 돼요.
자, 요것만 잠깐 설명을 하고 우리 과제가 나가 있을 겁니다. 과제를 풀어봅시다. <laughs> 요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런 그 퀴즈쇼를 많이 봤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몬티홀이라는 건데 이거예요. 문 뒤에 염소 두 마리하고 자동차가 있어요. 이게 실제로 미국 TV쇼 게임이에요. 옛날에 했었어요. 뭐냐면 몬티홀이라는 사람이 여기다가 이제 돈을 주고 이걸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문 뒤에다가 이렇게 감춰놨어요. 자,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느냐면은 여러분들이 A, B, C 중에 하나만 선택해봐요. 자, 뭐? A 선택할 거예요? 그러면 B하고 C 중에 자동차가 없는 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하면은 바꿀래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바꾸는 게 확률이 높을까요? 안 바꾸는 게 확률이 높을까요? 대부분의 경우는 뭐라 그래요? 자, 여기 있으면 만약에 B를 열어줬어요. 그러면 A하고 C 중에 2분의 1이네요. 확률이. 맞아요? 그럼 바꾸나 안 바꾸나 2분의 1, 2분의 1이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그게 뭐가 틀렸냐면 조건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 문제예요. P의 A일 확률하고 P에 B가 있을 때 A일 조건부 확률하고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배운 거예요. 그러면 자, 볼게요. 게임의 룰은 뭐냐면 게임 진행자는 둘 중에 무조건 자동차가 없는 문을 열어줘야 돼요. 아무나 열어주는 게 아닙니다. 랜덤하게 이거 잘 들으세요. 무슨 문제냐면 진행자가 뒤에 자동차가 있는 문이 뭔 문인지 몰라요. 그러면 동시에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죠. 맞죠? 그러면 문을 하나 내가 게임자가 아무 문이나 열어줬을 때 자동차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게임이 끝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면은 게임 사용자는 자동차가 어디 있는 줄 알아요. 그래서 그 문은 무조건 못 열고 그 둘 중에 염소문을 열어줘야 돼요. 게임자는 이미 알고 있죠? 그죠? 그래서 확률이 3분의 1이 아니고 3분의 2로 바뀝니다. 게임 사용자는, MC는 무슨 문이 있는지를 알죠. 염소문이. 염소문이 3분의 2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의 문을 열어주기 때문에 게임 룰이 바뀌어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 아니고 3분의 2 대 3분의 1로 바뀌는 겁니다. 뭐냐? 내가 선택한 문은 3분의 1이고요. 내가 선택하지 않은 문의 확률은 3분의 2가 돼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 아니에요. 왜? 조건이 바뀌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했느냐? 이 메릴린이라는 사람이 이거를, 이 사람이 IQ가 180인가 아마 170인가 그렇대요. 이거를 계산해 줬어요. 어디다가? 신문에다가 올렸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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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바꾸는 게 유리합니다 라는 거를 이 식을 통해 가지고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게임이 문을 닫았습니다. 왜냐? 그 전에는 사람들이 똑같이 2분의 1 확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바꾸는 사람 반, 안 바꾸는 사람 반이에요. 그런데 이 공식이 나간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이걸 증명했어요. 왜 바꾸는 게 유리한지를 이 사람이 증명을 해놓은 거라니까요. 이 증명이 뭐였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Bayesian 확률이라는 개념을 갖고 증명했어요. 뒤에 제가 그걸 증명해 놓은 게 있어요. 근데 뒤에는 여러분들이 몰라도 돼요. 머리 터지니까. 그걸 외우라는 게 아니고 우리는 개념을 알라는 거죠. 그래서 올려놓고 바로 게임이 문을 닫았어요. 왜냐면 자동차가 많이 팔려나가니까 문을 바꿨어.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 한번 보세요. 첫 번째 문이 자동차가 있었는데 X2, X3가 염소가 있어요. 그랬을 때 유지했을 경우와 스위치했을 경우를 가지고 본 겁니다. 자, 계속 유지하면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 총 세 가지가 있을 수 있죠. 그 중에 바꾸면 세 번 중에 몇 번 이겨요? 한 번 이겼죠. 안 바꾸고 계속 간 거예요, 얘는. 근데 얘 바꾸면 어떻게 돼요? 첫 번째 판은 졌지만 두 번째, 세 번째 판은 이겼어요. 확률적으로 뭐예요? 유지했을 때의 승률은 3분의 1이고요. 바꿨을 때 승률은 3분의 2가 된 거예요. 왜 그러느냐? 이렇게 된 겁니다. 우리가 나왔던 조건부 확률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보면 항상 내가 선택한 확률 말고 그렇지 않은 확률이 뭐가 돼요? 항상 3분의 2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처음 선택한 건 무조건 확률이 뭐예요? 3분의 1이에요. 내가 선택하지 않은 문은 무조건 뭐예요? 3분의 2일 확률이라는 거예요. 그 중에 문을 하나 열어줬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는 무조건 3분의 2가 되는 거예요. 3분의 1이 계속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조건부 확률의 개념입니다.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이 아니고 3분의 1, 3분의 2였는데 왜냐면 뭐예요? MC는 무조건 자동차가 아닌 방의 문을 하나를 열어줘야 돼요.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보면 이렇게 바뀝니다. 내가 선택하지 않은 문의 확률은 항상 3분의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바꿔주는 게 유리하죠. 내가 선택하지 않은 확률의 문이 무조건 3분의 2이기 때문에 확률이 더 높죠. 내가 선택한 건 무조건 3분의 1이에요. 그렇지 않은 문 두 문 중에 두 문은 3분의 2인데 문을 하나 열어줬더라도 확률이 반으로 줄인 게 아니에요. 똑같이 3분의 2일 거니까 3분의 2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 개념이에요.
이게 조건부 확률의 개념입니다. <laughs> 어렵죠? 이거를 풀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얘가 3분의 1이에요. 경우의 수를 다 둔 거예요. 만약에 1번에 자동차가 있었을 때 바꿨을 때 안 바꿨을 때 그 밑에 보면 어떻게 돼요? 그 밑에도 이거고요. 자, 얘가 여기를 골랐어요. 그랬을 때 내가 바꾸면 이쪽 문을 열어줘야 되죠? 그러면 바꿨을 때는 내가 질 확률이죠? 자, 여기에 자동차가 들어있는데 내가 여기를 선택했어요. 그러면 무조건 게임 룰에 의해서 얘 문을 무조건 오픈해줘야 돼요. 그죠? 그러면은 나는 이쪽 선택할 수밖에 없죠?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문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무조건 이 문을 열어줘야 돼요. 그럼 나는 무조건 얘를 선택할 수밖에 없죠. 즉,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내가 선택하지 않은 문의 확률은 항상 3분의 2가 되는 거예요. 3분의 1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확률에 의해서 바꿔주는 게 유리하다라고 이런 걸 증명해 놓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이해. 이거를 우리가 알고 있는 식에 의해서 베이즈 정리에 의해서 하면은 이렇게 복잡하게 나옵니다. 어렵죠? 이거를 외우라는, 이걸 보라는 게 아니고 이런 사건들을 뭐를 통해서 우리가 해결한다? 조건부 확률과 우리 Bayesian 확률, 사후 확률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원래 확률과 바뀐 확률을 계산해내는 기법이 있다. 그게 조건부 확률과 뭐예요? Bayesian 확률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우리가 하는 거다라는 겁니다.